개그맨 최군이라고 합니다. 생방송하고 있는데요. 괜찮으시면 간단한 인터뷰 좀 한번 후리버트 감사드립니다.
예.
얼굴을 뵈는 순간 처음에 이렇게 아는 얼굴이 아닐까 싶었는데 혹시 연예 활동을 좀 하시는 분이신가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본인 소개를 본인 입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는 몇 년 전에 헬로비너스라는 그룹으로 활동을 했었던 윤조라고 합니다.
헬로비너스.
네.
나 본 적 있잖아요, 그러면?
오, 맞아요. 오, 맞아, 맞다, 맞다.
방송한 적 있죠?
네, 맞아요.
그래. 야, 아는 얼굴이구만. 그래, 헬로비너스구만. 아이, 비너스구만. 그러니까. 아이, 어디서 봤나 했네. 저희 헬로비너스를 방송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이, 오늘 어떻게 오신 거예요?
오늘 패션위크 보러 왔죠.
네. 패션위크에서 패션위크로 보러 오셨군요.
네.
실례지만 저희 헬로비너스에선 지금 이런 얘기하면 뭐하지만 헬로비너스를 나오니까 더 이뻐지네요.
나왔죠.
<laughs> 아, 혹은 너무나 예뻤는데 약간 다른 멤버들 사이에서 약간 같은 의상에 있어서 그 약간 재조명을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랬나 봐요.
윤조는 아름다웠다.
네, 아름다웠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활동은 어떤 이름으로 이제 하시는 건가요? 예.
윤조라는 이름으로 앞으로 활동할 계획이고요.
네.
이제 여러 방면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살을 좀 빼셨나요?
많이 뺐습니다.
많이 뺐군요.
네, 빠졌죠.
많이 빠졌군요.
나이가 들면서 젖살이 빠지고.
나이가 들었다고요? 해봤자 지금 25인데도 나이가 들었다고 얘기하는 정도면 지금 이제 솔로로 이제 활동을 하실 거죠?
다섯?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윤조 씨에게 하고 싶은 얘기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오랜만에 이렇게 생방송으로 시청자들하고 소통하시죠.
네, 윤조 원래 이뻤어.
아, 윤조 원래 이뻤어.
알겠죠?
예, 앞으로 흥해라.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윤조 씨도 여기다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본인이 직접 댓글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자, 윤조 씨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마디를 써주실 거예요. 오늘은 매니저분은 어디 계세요?
저기, 제, 저기 조금.
매니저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보내기 했어요?
네.
뭐라고 썼나요? 볼까요? 아이고야. <laughs> 아, 시청자분들의 마음까지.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앞으로 윤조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최군티비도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대문에서 윤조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